제가 지금부터는 한 여섯, 일곱 가지 정도의 사설이나 칼럼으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전해드릴 텐데, 이 여러분들과 어, 필라델피아 인콰이어러의 사설이 지적하고 있는 점은 한 가지 질문입니다. 지금 우리는 독재 체제 속에서 살고 있는가? 먼저 영국 신문 가디언의 미국 특파원 지국장이에요. 미국 지국장이 한 얘기, 이분이거든요. 아래에 계신 이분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유세할 때 한 얘기가 농담 비슷하게, 진담 비슷하게, 농담 반 진담 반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와서 보면은 내가 딱 첫날만 독재할게. 첫날만 독재를 해서 중요한 거 이거 이러 이러 이러한 걸 할게 했습니다. 첫날을 제외하고는 나 독재하지 않겠어. 그런데 그 첫날의 독재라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농 비슷하게 받아들였는데, 가디언의 데이비드 스미스십니다. 이분은 지금은 이백 일이 훌쩍 지났고 트럼프 대통령의 권위주의적인 프로젝트는 오히려 확장되고 있습니다. 지난 칠 개월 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정부 부서에 충성파를 심고 반대하는 사람을 숙청했고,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미국에서 숙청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. 불법적으로 많은 정책을 했었을 때 거기에 도전하는 사람들, 특히 판사들에게 정말